자, 들어갑니다. 홍소칸, 유재욱 조교사 한 발만 늦었으면은 절단 날 뻔했습니다. 다시 들어갑니다. 칸. 자, 태진이 물러서는 그런 행동을 하는데요. 홍소칸 제로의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칸. 자, 청소 태진 간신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펀치를 날려보는 홍소칸, 밀어붙이는 태진. 소싸움 경기는 아무래도 초반 기싸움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밀어붙이는 태진.
홍소의 박준호 조교사, 청소의 유재욱 조교사인데요. 밀고 들어오는 칸, 들어 올려보는 태진. 자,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홍소가 밀치기, 청소가 울장치기인데요. 청소 태진, 무려 칠 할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손대요. 자, 홍소 칸 잘 받아냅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치기와 대치기로 맞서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태진, 홍소 칸 밀치기. 자, 태진이 밀어붙이나요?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칸, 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칸, 돌아 들어가는 태진.
홍소가 한 번, 청소가 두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죠. 뛰어난 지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서로가 머리를 떼면서 상대방을 쳐다봤습니다. 결국은 끈 싸움인데요. 양측 싸움소. 자, 밀어붙이는 태진. 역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홍소칸 빠져나오면서 때려봅니다만은 만만찮지요. 다섯 살 동갑내기들. 자, 여기서 홍소칸 좋은 자세 빠져나오는 태진. 자, 어느 소가 기술이 좋나요? 밀고 들어가는 칸. 다시 어개거리 들어갑니다. 칸, 칸 들어 밀어보는 칸. 태진의 반격 밀어붙이는 칸. 태진의 반격.
자, 아주 재밌게 싸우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라운드가 넘어갈 듯 말 듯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들치기로 밀어봅니다만은 홍소칸 태진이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청소 태진, 홍소칸이 호흡이 조금 왔습니다. 청소 태진 배변을 하고 있고요. 밀어봅니다만은 만만치 않습니다. 자세를 완전히 낮추면서 들어 밀어보는 칸. 홍소가 십이 전 오 승 일 무승부 육 패 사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고요. 밀어붙이는 칸. 청소 태진 십구 전 십이 승 이 무승부 오 패 칠 할 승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들어 밀어보는 칸. 태진이 잘 받아냈습니다.
청소 태진이 계속 똥을 싸고 있는데요. 밀어붙이는 홍소 칸. 칸의 반격 밀어붙이는 칸. 자, 태진이 받아냈습니다. 아, 참 대단한데요. 홍소 칸이 거기서 공격을 멈추면서 오히려 청소 칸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다시 홍소 칸에 밀어붙일 듯. 청소 태진 많이 지쳐 보입니다. 홍소 칸도 마찬가지고요. 자, 결국은 그렇죠. 태진이 입을 벌렸죠. 청소 태진이 입을 벌린 상태. 다시 똥을 싸고 있습니다. 태진 똥 싸고 입 벌리고 엄청 지쳐 보입니다. 홍소 칸이 성기를 잡은 듯 들어 밀어야 되는데요. 밀어, 밀고 들어갑니다. 칸 조금 더 밀어야 되는데요. 밀어붙입니다. 돌아 들어오는 칸, 태진 계속 밀어붙이는 칸. 이제는 끈싸움입니다. 근성싸움이죠. 하고자 하는 의욕싸움입니다. 삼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입을 벌리는 태진. 엄청납니다. 완전히 대박 경기인데요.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홍소는 조금 더 밀어야 되고요. 청소는 돌아 들어야 되겠죠. 돌아 들어오는 태진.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칸. 아, 참 대단합니다. 그렇게도 안 가네요. 청소 태진. 홍소 칸 정말 답답합니다. 아, 참 청소 태진 끈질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인한 지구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섯 살 동갑내기들의 멋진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목을 내주고 있는 태진. 자, 홍소칸 한번 생각해볼 문제인데요. 어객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칸. 반격을 시도하고 있는 태진. 아, 참 또 대단합니다. 엄청납니다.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싸움에 아주 매력을 느끼게 하고 있지요. 푹 빠져들게 합니다. 다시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는 양측 싸움소 홍소의 칸, 청소의 태진. 사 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소 태진이 확실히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자, 홍소 칸 힘을 모으고 있고요. 청소 태진 방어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입을 벌리고 있는 태진. 근성 싸움인데요. 자, 계속 밀어봅니다. 칸. 태진의 지구력. 밀어붙이는 칸. 태진의 반격. 아, 참 대단합니다. 우리 한우들의 우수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요. 소싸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동적인 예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예술이죠. 자, 두 마리 다가 입을 벌렸습니다. 홍소 칸이 옆구리에 많이 당했는데요. 자, 이제 과연 어떻게 될까요? 두 마리 다가 입을 벌린 상태, 밀어붙이는 칸. 들치기 두 번, 세 번 들어갑니다만은 청소 태진 잘 받아내고요.
적하다가 한 마리 절단 나지 싶은데요. 아, 참 대단합니다. 소들이 화가 나니까 저렇게 무섭네요. 어떻게 하든지 상대를 돌려 세워야 됩니다. 연속적인 들치기를 시도하고 있는 홍소칸, 막무가내로 받아내고 있는 청소 태진. 자, 태진이 물러서는 모습. 태진이 물러서는데요. 여기서 태진. 그러나 홍소 태진 돌아섭니다. 아, 홍소칸의 끈질긴 지구력, 결국은 승리를 낚아챕니다. 제십 경기 멋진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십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